반갑습니다. 행복배달원 박부장입니다. 네, 오늘은 포터 차량을 두 대, <laughs> 한 번에 쌍쌍바 두 대를 가져오게 되었는데 매입한 거죠. 그 대상은 누굴까요? 네, 저희 매형께서 근무하시는 대전 산내 호수건설 차량입니다. 특별히 매형께서 계신 직장이셔서 뭐 여러 가지 보지 않고 처남 일로 와 <laughs> 그래서 차량을 두 대 이렇게 맡겨 주셔서 차량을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어, 이제 매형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야, 박부장, 이제 모닝차 좀 바꿔라. <laughs> 그런 이야기를 농담 삼아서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그랬죠. 아이고, <laughs> 출장 다니고 여러 곳 다니다 보면 예, 모닝차가 최고 좋습니다. 지금 이대로 만족합니다. 그렇게 하고 이제 오게 됐는데, 어, 네, 이렇게 열심히 살아서 저희 즐거운 자동차가 사회복지단체, 교회, 이웃분들과 부지런히 나누다 보니까 저희들이 그렇게 좋은 차를 타는 것 크게 연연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네, 하여튼 이렇게 매형께서 뭐 이리저리 보시지도 않고 차 두 대 가져오게 됐는데 또 이것저것 잘 수리해서 좋은 고객님께 또 판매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남은 시간도 아주 행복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